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전유진이 국민가수 참여를 방해한 거 임영웅인가 왜 그래요? TV조선은 임영웅의 행동에 화를 냈을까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매니저는 전유진이 국민가수 참여를 방해한 것은 임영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측은 처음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국민가수에 전유진을 출연 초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V조선이 그런 의도를 가진 이유는 전유진이 미스트롯에서 톱7에 들지는 못했지만 여전히 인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임영웅은 전유진에게 연락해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임영웅은 TV조선이 시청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전유진을 이용하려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유진의 국민 가수 참여는 분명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킬 것이고 전유진은 반드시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 관련이 없는데도 이 일에 끼어들자 TV조선 측은 상당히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TV조선은 임영웅이 종종 묵묵히 전유진을 도왔고 전유진이 종종 임영웅에게 조언을 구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전유진은 임영웅과 논의 끝에 국민가수에 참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편 먼저 국민가수를 통해 개별 신설된 중등부 첫 번째 주자인 도유민이 색소폰을 목에 메고 등장, 직접 개사한 음악에 맞춰 자기소개를 하는 센스로 시선을 강탈했다. 도유민은 Oh My Julia를 열창하며 간주 중간 색소폰을 부르는 장기 자랑까지 선보였지만 하트 7개에 그치고 말았다. 이어 미스트롯이 참가자 이소원이 야상곡을 재해석해 올하트를 터뜨렸고 전국 댄스대회 1등 출신 류영채는 제2의 블랙핑크를 꿈꾼다는 당찬 포부에 걸맞게 Kill This Love로 천재적 라이브 기량과 댄스 실력을 뽐내 올하트를 받았다. 제2의 김범수를 꿈꾸는 박정민은 사랑은 늘 도망가로 진한 포크 감성을 뿜어내며 총 11개의 하트를 받았다. 이어 타오디션부가 무대에 올랐고 보이스코리아 TOP4 출신 지세희는 10년 전보다 훨씬 날렵해진 모습으로 등장, 슈퍼스타로 명불허전 사이다 고음을 터뜨려 올하트를 받았다. 오디션 삼수생 김영음은 미소 속에 비친 그대로 soulful한 탁성을 자랑했고 국내에선 보기 드문 보컬이라는 극찬과 함께 올하트를 거머쥐었다. 그리고 김영음이 라이벌로 꼽은 임지수가 무대에 올라 풍부한 성량과 폭발적 저음을 자랑한 행진을 열창했지만 12개의 하트를 기록했다. 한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탈락의 아픔을 맛봤던 김국헌은 나만 바라봐로 혼신의 무대를 꾸렸지만 7개의 하트를 받는 안타까운 결과를 안았고 연습생 동기였던 효정은 눈물을 쏟으며 누구보다 강한 친구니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잘 될 거라 믿고 응원하겠다는 진심의 응원을 건네 현장을 숙연하게 했다.